안녕하세요. 쿡주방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집은요, 바로 한정식집입니다. 저희가 오픈 초기 공사부터 그리고 주방에 있는 주방기구, 의자 탁자, 그리고 이렇게 예쁜 도자기 그릇까지 정말 한정식집 오픈의 처음과 끝을 전부 다 책임졌던 그런 식당입니다. 전통적인 한정식집이라 음식 가짓수가 굉장히 많은 식당인데요. 이렇게 음식 가짓수가 많은 한정식집에서는 어떤 주방기구로 또 어떤 주방 공간으로 활용을 하는지, 그리고 또 요즘 한정식들은 어떤 의자 탁자를 선택하면서 홀을 꾸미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볼게요. 일단 중앙에는 김밥 냉장고를 놓았습니다. 잡채나 전채 요리 중에 볶음 요리 같은 걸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볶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김밥 냉장고에 상부 선반을 달아드렸어요. 한쪽에는 솥밥 기계가 있는데요. 압력이 되기 때문에 맛있는 밥을 지으실 수 있고 3구렌지와 간택기 렌지가 있어서 뚝배기 요리와 메인 요리 조리가 다 가능합니다. 다른 한쪽에는 생선구이기와 이제 생선구이기 다이 그리고 보조 싱크대가 있고요. 퇴식 라인인데요. 저희 세척기와 세척기용 싱크대 벽선반을 달아드렸습니다. 배식대는 주방에 맞게 딱 맞춤 제작되었어요. 홀의 의자 탁자입니다. 저희가 탁자 25개 그리고 원목 의자 100개를 납품해드렸는데요. 보시면은 기존의 한정식집들과 다르게 블랙 탁자가 눈을 사로잡는데요. 굉장히 세련되고 젊은 감성이라서 많이 찾으십니다. 매장도 쾌적하고 통창도 굉장히 예뻤어요. 이 외에도 그릇과 주방용품 등 다양한 제품들이 납품되었습니다.